이제는 너무 이뻐서 좋았어. 지금보다 자신이 있는 거야.
자, 꼭 이거는 안 자르고 넣을게요. <laughs>
제 마이크 하시면 안 돼요.
아, 아.
제 목소리 안 들어가게.
그래도 들어가게 할걸요, 저는.
함수
뭐 할라 했는지 진짜 까먹어서 <laughs> 잠깐 쳐다봤어요.
저 한 거 아니에요?
했던 건 맞아요. 그거를 확장할 겁니다. 됐죠? 우리가 i를 뭐라고 한다? i를 루트 마이너스 일이라고 한다. 됐어요? 그래서 i 제곱은 뭐가 돼요?
일.
마이너스 일.
빼기
누가 일이라냐?
마이너스 일.
i 세제곱은 뭘까요?
i가 곱한
얘에다가 얘를 곱한 거 아니에요?
일 루트
그냥 마이너스 i라고 합니다.
예.
그냥 마이너스 i라고 합니다. 그 i 네제곱은 누굴까요?
그냥 i.
얘 제곱한 거예요. 얘 제곱하면 얘예요.
일.
일이에요.
예.
i 오제곱은 누굴까요? 얘 곱하기 얘죠.
I.
네, i.
오.
i 여섯 제곱은요? 얘 곱하기 얘예요.
마이너스 일. 오.
i 칠 제곱은요?
일.
얘 곱하기 얘예요.
마이너스 i.
어, 보여주니까 대답하네. 얌생이 같은 거. 이거 제곱한 거 일.
일. 일.
자꾸 어떤 규칙으로 나와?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일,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일. 네 개가 몇 로테이션 돌듯이. 이거 본 적 있어 없어 이런 거? 우리 순환소수가 있었죠, 대표적으로. 맞아요? 영 점 오이오이오이 이런 거 있잖아요. 그쵸? 이런 것들 있으면 어떻게 했어? 계속 오랑 이가 반복적으로 나타나잖아요. 그쵸? 마찬가지예요. i도 규칙이 있다라는 거야. 됐어요? 그래서 기본적으로 네 개가 로테이션 돌면 나와라 나와라 분신사바 하는 것도 아니고, 자 <laughs> 이렇게 나와요. 됐어요? i 네 개는 로테이션이다. 이거를 기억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대표적으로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요, 예제 오 번이에요. 예제 오 번 빼보시겠어요? 안 했다 하지 마시고요. 알겠죠? 자, 어, 다시 돌아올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알겠죠? 앞 페이지 다시 돌아올 겁니다. 자, i 플러스 이 아이 제곱 플러스 삼 아이 세제곱 플러스 사 아이 네제곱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는 없네.
땡땡땡에 들어가 있지 않을까요? 규칙을 보면. 좀 그런 거 확인하라는 거야. 있는 거 보고만 체크하면 안 돼.
오케이?
아이고.
이거 이천이십이 년도 문제일 거예요. 이공이이 돼 있잖아요. 보통 이런 문제 나오고. 자, i제곱 뭐라고? i제곱 뭐라고? 뭐라고? 문제 봐. 여기 뭐 안 지웠잖아.
아이엔, 아이엔.
그래서 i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야. 천천히. 얘는 뭐가 된다고? i 세제곱은 마이너스 i. 그래서 마이너스 삼 아이. i 네제곱 뭐가 된다고? 일. 그래서 사 이렇게 돼요. 이렇게만 더 얼마예요? 라고 하면은 i는 i끼리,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을 하게 될 거예요. 그러면 그 다음 번째 항 이렇게 있어요. 됐어요? 이렇게 있는데 얘가 뭐가 돼요? i 오제곱 뭐라고 했어? i라고 했단 말이야. 그래서 오 아이. 얘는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육. 얘는 누가 된다? 마이너스 i, 마이너스 칠 아이. 얘는 일, 팔. 그래서 i는 i끼리, 숫자는 숫자끼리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이 아이 플러스 이 어떻게 나와? 계속 네 개씩 끊었는데 똑같은 규칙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. 그럼 이게 몇 세트 있다는 거야? 이게 몇 세트라는 거야 지금? 어디까지 가달라 했어?
점
이공이이까지 가달라 했잖아. 그럼 이걸 몇으로 나눠봐야 돼? 몇 개가 세트니까? 네 개가 한 세트니까. 내 앞에까지 긁어오네. 어이, 자, 오
오백오 점 오.
하고 나머지 몇 개? 두 개 남는 거야. 두 개가 남는 거야, 나머지가.
엥? 다섯 개 아니에요? 아, 아니고.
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?
그러네.
그래서 마이너스 이 아이 플러스 이가 몇 세트 나온다고? 오백오 세트가 나온다는 거. 오백오 세트가 나오고 마지막에 있는 친구 두 친구를 적어보자는 거야. 마지막에 있는 두 친구가 누구야? 이공이이 아이 이공이이랑 됐어요? 이 앞에 누구? 이공이일 아이 이공이일이 되는 거야. 됐어요? 근데 봐, 얘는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 되는 친구? 일이 되는 친구야. 왜? 이공이공이 딱 사의 배수니까. 나머지 일인 친구는 다 i가 등장했어. 얘는 i로. 그 다음 하나 더 곱한 거잖아. 하나 더 간 건 누구? 마이너스 일로. 그래서 곱해버리면 뭐가 돼? 마이너스 일공일공 아이 플러스 일공일공 플러스 이공이일 아이 마이너스 이공이이가 되면서 i는 i끼리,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을 해서 마지막에 십 뭐죠? 십일 아이 마이너스 일공일이 이런 식으로 답을 적어달라고 하는 유형입니다.
사실 귀찮게 만드는 거예요. 여러분을 조금 귀찮게 만들어요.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좀 많이 만나게 될 건데, 그냥 i만 나오면 사실 조금 노가다 뛰면 돼. 그냥 i만 나오면. 됐어? 근데 앞쪽으로 다시 넘어올게요. 자주 나오는 친구들이라고 하면서 제가 조금 적어놓은 게 있습니다. 됐죠? 첫 번째로 뭘 적어놨냐면 일 플러스 i의 제곱인데요. 됐죠? 완전 제곱식 정도는 할 수 있나? 자, 완전 제곱식 한번 적어보도록 합시다. 일 플러스 이 아이 플러스 i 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예요. 맞아요? i 제곱 뭐라고?
망해.
아니,
마이너스 일. 그래서 뭐가 돼? 얘들이 없어져. 누구만 남는다? 이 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i가 또 나오잖아. 제곱했는데 i가 나오잖아. 그럼 규칙도 이거 쓸 거라는 거야. 이런 식으로 계속 또 돌릴 수 있다라는 거야. 여러 번으로. 네 제곱하면 마이너스 사 뭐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. 여섯 제곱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. 그럼 이거랑 비슷한 게 누구야? 거기에 일 마이너스 i 적혀 있잖아요. 일 마이너스 i의 제곱. 그럼 얘는 중간에 누구만 달라? 얘만 달라. 맞아요? 부호 차이만 생기니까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될 거라는 거야. 됐어요? 그리고 두 번째로 뭘 적어놨어요? 제가 합차 공식 적어놨죠? 맞나요? 합차 공식 정도는 여러분 아시잖아요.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이다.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을 겁니다. 세 번째 친구도 정말 자주 나오는 친구인데요. 일 플러스 i 오른쪽부터 적어버렸네요. 제가 실수로. 자, 이렇게 얘기해요. 그럼 무슨 화?
유리가 아니라
실수와?
어, 지금은 실수화. 아, 괜찮아요. 유리와 같은 거니까요. 뭐 그렇다 합시다. 됐죠? 그럼 뭐가 되냐면 밑에가 뭐가 돼? 방금 얘기했던 이 친구가 등장한 거야. 이분의 얘가 누구야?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마이너스 이 아이가 돼버리는 거야. 그럼 약분하면 뭐가 돼버려? 마이너스 i가 돼버리는 거야. 마이너스 i도 로테이션 똑같이 비슷하게 나올 거라는 거야. 비슷하게야. 어디까지나. 됐죠? 그리고 이거랑 또 반대로 되어 있는 건 이거잖아요. 그럼 얘도 무슨 화? 똑같이 실수화를 하게 되면 실수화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? 얘는 이분의 이 아이가 되면서 그냥 i가 될 거라고. 그냥 i라고. 그럼 i가 나왔다는 무슨 말이야? 또 이걸 로테이션 돌 수 있다라는 거야. 충분히. 그래서 내가 자주 나온 친구들이라면서 따로 묶어놓은 거야. 됐어? 만약에 이런 거 나왔다. 제곱부터 해보라는 거야. 이런 거 나왔다. 실수화부터 해보라는 거야. 규칙 찾으라는 거야. 근데 네 번째 뭐라 돼 있어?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의 제곱 이런 거 돼 있단 말이야. 됐어? 제곱해보자. 뭐가 된다고? 이분의 일 플러스 i 제곱 누구였어? 이 아이였잖아. 맞아요? 그럼 이 아이 얹으면 또 뭐가 돼? i가 돼버려. 이 친구는 뭐만 하면? 제곱만 하면 i가 되는 친구야. 그래서 비슷한 친구로서 루트 이 일 마이너스 i의 전체 제곱을 하게 되면 뭐가 된다는 거야? 마이너스 i가 될 거라는 거야. 중간 부호만 다르니까.
거기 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누구 나와요? 다섯 번째로는 세제곱이 나와요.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마 루트 삼 아이가 등장하는데요. 그리고 이분의 일 플마 루트 삼 아이가 등장을 하는데요. 됐죠? 이거에 대한 증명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증명이라고 얘기했어요. 됐죠? 만약에 어떤 z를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라고 가정을 합시다. 가정입니다. 됐죠? 저는 z 세제곱 구하고 싶어요. 뭐를 구하고 싶다고?
세제곱.
세제곱. 됐어? 그러면 이를 넘겨. 이 제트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i 되는 건 혹시 이해되셨어요? 일 넘어갈 거예요. 이 제트 플러스 일은 루트 삼 아이라고 할 겁니다. 양변 제곱하는 거 이거 어디서 본 적 있죠? 삼 학년 일 학기 때도 루트 있으면 루트 빼고 다 넘긴 다음에 제곱했었어요. 그래서 사 제트 제곱 플러스 사 제트 플러스 일은 i제곱이에요. 그쵸? i제곱과 루트 삼 제곱이에요. 그쵸? 마이너스 삼이라고 얘기하셔야 됩니다. 그럼 왼쪽으로 넘기면 사 제트 제곱 음.
근데 루트 삼 아이면은 루트 삼 아이에다가 제곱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전체에다 제곱이죠.
그니까요.
그러니까 루트 삼도 제곱하고 i도 제곱해야죠. i는 루트 밖에 있어야 돼요. 안에 있는 게 아니에요. i는 루트 마이너스 일이야. 루트의 i가 아니라고.
네.
루트 삼 i 제곱하면 뭐야? 루트 삼도 제곱하고 i도 제곱이잖아. 지도 법칙 이렇게 생기고 뭔 소리야?
아, 아, 아.
혼자 뭐하고 있어?
아니, 헷갈려요.
오케이. 자, 그러면 이렇게 돼요. 일단 형태가 이거 얘 이거 공부 안 해왔잖아. 이씨. 공부 안 해왔잖아.
저 알아요.
여기에다가 뭔가를 곱할 건데요. z 마이너스 일을 곱할 거예요. 여기는 곱해봤자 영이니까 의미는 없거든요. 뭐 나오게요?
그거 Z 제곱, 아니, 그거 Z 제곱 플러스 Z 세제곱 마이너스 일.
안 외웠잖아. 그러니까 외우라는 거야, 이 염생이들아. 화요일, 자, 화요일 날 만약 안 외우셨을 때 정말 큰 불이익을 줄 테니, 페널티를 줄 테니 꼭 해와.
아니, 그 식이 뭔지 알아요.
알았지? 나 그때는 세 개밖에 안 봐줄 거야. 나 지금 경고 많이 했잖아.
다섯 번. 다섯 개.
다섯 번이나 달라고 기회를? <laughs> 오트?
아니, 다섯 개.
오트밀도 아니고 씨. Z 세제곱 뭐야 그러면 일인 거잖아.
어,
이렇게 돼요. 참고로 이 친구 나중에 만날 거예요. 언제 만나냐면요, 칠 단원에서 만날 겁니다.
어.
칠 단에 또 나옵니다. 그러니까 i가 끝난 것 같아도 끝나지 않아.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어려운 거 맞거든? 근데 계속 쓰게 돼. 쓰게 되니까 조금은 익숙해질 거야. 여기가. 됐죠? 조금은이라고 해서 많이라고는 얘기 안 했어. 알겠지? 그래서 예제 육 번이 이걸 이용한 거야. 예제 육 번이.
내가 그런 문제까지 넣어놓은 거야, 일부러. 됐어? 자, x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루트 이, 일 플러스 i, 어디서 많이 봤던 친구라고. 여기 바로 옆에 있잖아.
네.
맞아요? x제곱이 누가 되는 친구라고? 얘는 i가 되는 친구라고 얘기했단 말이야. 됐어요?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본 건 x의 이공일팔과 x의 이공이공과 x의 이공이이를 물어봤어. 그치? 근데 우린 누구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어? 제곱에 대해서는 기가 막히게 알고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지수 법칙에 대해서 이거 이로 꺼내면 천구 되는 거 알아요? 두 개 곱해서 이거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알아요? 지수 법칙? You know?
I know?
모른다고?
I know.
오케이. 그럼 얘는 천이고 얘는 천일이야. 기본적으로 세팅을 하자 이거야. 세팅을. 얘 뭐라고? i의 천구랑 i의 천이랑 i의 천일로 바뀐다고. 참고로 사의 배수 판별법 할 수 있어요?
네.
배수 판별법?
네.
사의 배수 특징은 뭐야?
다.
끝에 두 자리만 보는 거예요. 끝에 두 자리를 봤는데 사의 배수가 나와야 됩니다. 그게 사의 배수예요. 지금 끝에가 사의 배수 되는 놈 있어 없어? 없잖아. 이 앞에 누가 있어? 일, 공, 공, 팔, 팔, 공, 팔로 본다면은 충분히 사의 배수잖아요. 맞아요? 그럼 얘는 나머지가 얼마 되는 친구? 일이 되는 친구, 이 되는 친구, 삼 되는 친구라는 거야. 나머지가 일일 때는 i, 이일 때는 마이너스 일, 삼일 때는 마이너스 i가 되기 때문에 얘가 뭐가 된다고? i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i 이렇게 돼버린다고. 계산하면 뭐가 돼? 얘들은 없어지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. 그래서 i 문제 같은 경우는요, 이 복소수 문제 같은 경우는요, 답이 영, 일, 마이너스 일이 정말 많아요.
음.
됐어요? 영, 일, 마이너스 일이 정말 많이 나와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 칠 번이 조금 하드하게 만들어 놓은 문제. 하드하게 만들어 놓은 문제. 일 플러스 i의 n제곱이 있다. 이것이 뭐가 되도록? 뭐가 되도록?
음.
얘가 자연수래. 근데 우리는 조금 알고 있는 게 있어. 뭘?
I 제곱은 일.
일 플러스 i의 제곱은 이 i라는 건 알고 있단 말이야.
아, 네.
그럼 일 플러스 i의 제곱을 이 아이라 둔다면, 됐어요? 얘가 이제 기준 잡자 이거야. 얘를 기준 잡자. 됐죠? 그럼 일 플러스 i의 네 제곱은 뭐예요? 이거를 뭐 한 거야? 그냥 제곱 때린 거야.
마이
제곱 때린 뭐야? 마이너스 사가 될 거라고. 일 플러스 i의 여섯 제곱은 얘 세제곱 때린 거야.
십육
얘 세제곱이라고. 이 아이의 세제곱이라고. i 세제곱이 누구라고? 마이너스 i란 말이야. 맞아요?
마이너스 이 아이.
앞에 이, 이는 세제곱 안 하세요? 만약 헷갈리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이걸 잠깐 A로 더. A로 더. 그럼 얘가 뭐 된다는 거야? A 제곱. 맞아요? 얘가 뭐가 되는 거야? A 세제곱. 은찬아, A 네제곱 뭐게?
어, 십육 아이.
십육입니다. 그냥.
아,
그게 몇 제곱 된 거야? 지금 팔 제곱 됐다는 뜻이야. 결국에. 제곱이 일 제곱이었잖아요. 맞아요? 네 제곱하면 여덟 제곱이 된다는 거야. 근데 이런 거 자연수 드디어 나왔잖아. 자연수 나왔잖아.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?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n을 잡을 건데 몇 자리 자연수로 잡아달래? 두 자릿수 자연수로 잡아달래. 됐어요? 두 자리 자연수로 잡아달래. 그럼 팔 돼? 안 돼? 안 돼. 그럼 그 다음 누가 될 것 같아? 이런 식으로 적게 될 거라는 거야.
십,
십, 십이, 십사, 십육, 십팔, 이십, 이십이, 이십사 이런 식으로 쭉 갈 거라는 거야. 대표적으로. 그럼 봐봐. 일, 이, 삼 번째 됐어? 안 됐어? 얘들아 안 됐어. 몇 번째만 됐어? 계속? 네 번째만 되는 거야. 일, 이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지금 동그라미 친 어, 팔, 십육, 이십사 이런 친구들은 뭐의 배수들이에요? 전부 다 규칙성이 좀 있죠? 뭐의 배수야?
사, 팔,
팔이에요. 팔이 좀 더 디테일해요. 팔의 배수인데, 팔의 배수인데 그 안에서 몇 자릿수 찾아달라는 거야? 두 자릿수. 그러면 팔 곱하기 이부터 맞아요? 팔의 마지막 배수는 누구일까요? 두 자리 중에서
십사.
십이.
구십육입니다. 십사 하시면 안 돼요. 십사는 하고 오셨잖아요. 무슨 말이야. 자, 그래서
예, 예, 없지
이것 좀
자연수
않네.
눌러주세요.
개수 몇 개? 자, 참고로 자연수 개수 세는 문제인데요.
열.
자, A랑 B가 정수라고 가정을 할게요. 됐죠? 정수의 개수 구하는 문제입니다. A가 X가 둘 다 이제 안 들어간 경우, 둘 다 안 들어간 경우는 B 빼기 A 마이너스 한 개입니다. 정해져 있습니다. 둘 중에 등호가 하나만 들어가 있는 경우, 등호가 하나만 들어가 있는 경우, 이때는 그냥 빼기만 하면 됩니다. 근데 둘 다 등호 있는 경우는, 둘 다 등호 있는 경우는 B 빼기 A 더하기 일 개입니다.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. 지금 이부터 맞아요? 정수로서 십이까지 된다고. 그럼 개수 어떻게 된다고? 십이 빼기 이 더하기 일. 총 몇 개? 열한 개라고 이야기하는 거라고.
오,
실제로 세보세요. 손가락으로 세봐도 똑같이 나올 겁니다. 오케이? 삼 분만 쉬었다 합시다.
아.